자, 오늘 할 내용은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스스로 즐겁게 라는 제목인데, 오늘이 주님 승천 대축일에서 예수님의 승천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먼저 어, 평소와 같이 복음을 좀 봐야 되겠죠. 오늘 복음은요, 마르코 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으실 때 너희는 온 땡땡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땡땡을 선포하여라. 같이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열한 제자에게 나타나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믿고 세례를 받는 이는 구원을 받고 믿지 않는 자는 단죄를 받을 것이다. 믿는 이들에게는 이러한 표징들이 따를 것이다. 곧 내 이름으로 마귀들을 쫓아내고 새로운 언어들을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고 독을 마셔도 아무런 해도 입지 않으며 또 병자들에게 손을 얹으면 병이 나을 것이다. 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다음 승천하시어 하느님 오른쪽에 앉으셨다. 제자들은 떠나가서 곳곳에 복음을 선포하였다. 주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일하시면서 표징들이 뒤따르게 하시어 그들이 전하는 말씀을 확증해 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자, 오늘 말씀 찾으셨나요? 너희는 온 땡땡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땡땡을 선포하여라. 오늘 말씀 찾기에 어, <laughs> 정답은 이래 됩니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라. 크, 멋있는 말씀이죠. 오늘 말씀의 정답 찾으셨나요? 음, 다들 찾으셨을 거라 생각하고 넘어가 보죠. 어, 오늘 음, 내용은요, 약간 복습이 따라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 승천 대축일이 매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작년에 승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래도 어, 배웠던 거 떠올려 보면서 한번 찾아보죠. 자, 오늘 주보를 보면요, 제일 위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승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지 사십 일째 되는 날에 하늘로 올라가신 일. 어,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날은 요겁니다. 줄 딱 그으십시오. 하늘에 올라가신 일을 우리는 승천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뭐냐? 옆에 적어두십시오. 스스로 즐겁게. 이거 작년에 어, <laughs> 할 때 우리 적어놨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스스로 즐겁게. 어, 근데 이게 무슨 말인가? 자, 천천히 한번 가보죠. 어떤 어머니가 있는데, 음, 이런 친구가 있습니다. 이 친구가 어머니가 요리해주는 것을 백 번쯤 봤습니다. 혹은 천 번쯤 봤습니다. 그럼 이 친구는 요리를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왜 못하느냐? 아무리 백 번을 봐도 아무리 천 번을 봐도 결국엔 스스로 즐겁게 한 번을 해봐야, 그쵸? 스스로 뭔가 요리라는 걸 한 번은 해봐야 이 친구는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어, 요리뿐만이 아니라요. 축구를 배울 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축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어, 잘하신 분들한테 배우는데 결국 축구라는 것도 스스로 즐겁게 혼자서 연습하는 시간이 꼭 필요하죠. 그래야만 축구를 제대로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였죠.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는 음, 열두 제자들은요, 아, 여기, 여기 적혀있죠. 구경꾼, 구경꾼, 구경꾼. <laughs> 왜냐면은, 어, 예수님이 다 가르치셨고요. 기적도 직접 일으키셨고요. 예수님이 직접 다가가 사랑을 다 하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자들이 뭔가 스스로, 제자들이 뭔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아, 예수님 입장에선 제자들이 스스로 즐겁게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셨고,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 곁을 떠나시죠. 얘들아, 내가 너희들에게 죽었다가 살아나는 모습도 보여줬고 부활이라는 것의 아름다움도 느끼게 해줬는데 이제 너희들이 스스로 좀 해봐야 되지 않겠니? 라고 하면서 자, 즐겁게 한번 해봐라 하면서 화이팅! 하면서 떠나셨던 사건이 주님 승천 대축일이죠. 그래서 예수님 승천이 무슨 의미냐? 아, 스스로 즐겁게, 아까 별표 칠십 분 적으셨죠? 이걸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걸 기억하고, 이게 작년, 이거 작년에 했던 겁니다. 이거 기억하고 오늘 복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일 독서는요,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 이 사도행전의 말씀은요, 에, 루카라고 적혀있죠. 사도행전이요, 어, 얘가 약간 기본 상식이라 해야 되나? 뭐 그런 거에 속하는 건데, 뭐냐면 루카 복음서를 쓰셨던 분이, 어, 사도행전을 쓰셨죠. 그래서, 어, 사도행전에 나오는 예수님의 승천 이야기는 루카 복음서와 거의 내용이 같습니다. 근데 요게 루카가 직접, 어, 예수님이 딱 승천하신 걸 보고 막 그 자리에서 그대로 확 이래 쓴 게 아니고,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조금 전해 듣고 모았던 자료들을 바탕으로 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사도행전 내용은 루카가 전해들은 예수님의 승천 이야기들이 적혀 있습니다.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땅끝까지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고 숙제를 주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하늘로 올라가신 다음에, 아, 하늘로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어, 천사들이 이제 말한 장면이 나오는데, 요거 줄 것이고요. 이거 조금 어렵습니다. 이건 어려운 건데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어, 하늘에 올라가셨다가 다시 내려오신다 이런 표현들은 어, 하느님 나라가 완성될 것이다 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성경에서 자주 나오는 표현인데 조금 어렵습니다. 일단 그냥 그렇게 알아두십시오. 예수님께서 다시 돌아오신다, 하늘나라에서 다시 오신다, 어, 이럴 때는 아, 하나님 나라가 완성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적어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옆에 이게 왜 이런 말을 하셨느냐, 숙제한 보람이 있을 것이다 라는 뜻에서 천사가 하신 말입니다. 뭐냐면 이런 거죠. 예수님께서 숙제를 잘, 아, 숙제 잘 하라고 하면서 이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천사분들이 딱 와가지고, 야, 하느님 나라 완성될 거야. 완성되면은 너희 숙제한 보람 좀 있을걸? 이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 숙제한 보람이 있을 것이다 라는 의미에서 천사가 했던 말인데 어, 조금은 어려운 내용이 섞여 있는데 어, 일단은 적어두십시오. 그리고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상식선에서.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의 복음 말씀. 오늘 복음 말씀은 마르코 복음입니다. 그리고 어, 마르코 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승천 이야기인데 이것도 아까 사도행전하고 비슷하죠. 어, 사도행전 누가 썼다 했죠? 루카 복음서를 쓴 분이 썼는데 그 루카가 전해들은 내용들이 적혀 있습니다. 마르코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르코가 어, 예수님의 승천에 더 전해들은 내용들이 쭉 모아져 있다 보니 루카하고 조금 다릅니다. 조금 다른데 그래도 좀 큰 맥락은 또 비슷합니다. 한번 볼까요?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고 표징을 드러나는 당부를 하시면서 예수님이 승천을 하십니다. 루카와 비슷하죠. 숙제를 주시면서 어, 올라가시는데 표징이 드러날 것이다. 이 단어가 좀 어렵죠. 이 표징이 뭐냐면요. 아, 이것도 성경에서 자주 나오는 단어인데 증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야, 너 증거 보여줘봐. 너 그거 할 수 있다는 증거 보여줘봐. 너 그거 네가 했어? 그거 네가 했다는 증거 보여줘봐. 할 때 그 증거라는 뜻과 비슷합니다. 아, 그래서 표징 나오면 증거라고 기억하시면 되는데, 근데 성경에서는 이 표징이라는 게 거의 기적과 연결됩니다. 기적이 일어나면서 이 표징 단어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표징이 나오면 아, 증거를 보여줘봐라. 근데 그 증거가 기적의 형태로 드러났다. 요걸 모아서 표징이란 단어라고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표징을 드러내라고 당부하십니다. 그러면 그 제자들이 보여줘야 될 표징이 뭐냐? 기적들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고 새로운 언어를 말하며 병자들에게 손을 얹어 병을 고쳐주는 이런 것들을 해봐라 라고 얘기하신 겁니다. 어이, 제자들이 그걸 할 수 있는가?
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당부하신 대로 그 일들을 하는데, 복음을 선포하기도 하고 하는데 표징이 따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은 어, 사람들에게 증거를 보여주고 기적을 보여주지만 동시에 자기들도 봤죠. 아, 예수님 말씀을 따라하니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라는 어떤 증거, 그 기적들을 자기들도 봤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탁 치면서 기억했죠. 예수님께서 진짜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라는 것들을 제자들은 기억했습니다. 자, 이거 쭉 적으십시오. 표징의 증거, 기적. 그리고 예수님께서 진짜 함께 하시는구나 라고 제자들이 느꼈다는 거 딱 적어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의 얘기로 가보죠. 어, 오늘날 우리들도 예수님의 이 당부들을 잊지 않기 위해서 미사 때마다 기억합니다. 어? 미사 때요? 우리가 미사 때 자주 하는 기도, 사도신경, 사도신경 중간에 이런 거 있습니다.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하느님 오른쪽에 앉아 계신다. 사도행신경에 나옵니다. 그리고 어, 미사 마칠 때 신부님이 이렇게 인사합니다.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어, 이 인사가 몇 개 있습니다. 어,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등등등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인사가 이겁니다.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우리 예수님이 주셨던 숙제 기억나시죠? 그 숙제하러 갑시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왜? 예수님이 승천하면서 숙제 주셨으니까. 이런 내용들이 미사 전체에 좀 저는 가장 대표적인 것들만 좀 찾아왔는데 아, 곳곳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미사 때마다 이걸 기억하고 있죠. 그런 의미에서 적을 게 많습니다. 자, 이런 예수님이 숙제를 주셨으니까, 그리고 미사 때마다 기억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소외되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인 곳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승천하시 언제나 우리를 지켜봐 주신 예수님께서 우리 선행과 기도로 응답하기로 다짐합시다. 줄 것입시오. 어, 우리는 소외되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이 있는 곳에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스스로 즐겁게 숙제하러 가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분명히 스스로 즐겁게 주님의 일들을 하다 보면요, 어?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놀라운 어떤 것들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그때 함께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정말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것들. 그런 의미에서 언제나 선행과 기도 응답을 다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 실천하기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마음을 어, 칭찬의 말, 용기의 말 주는 말로 해보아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이번 한 주 동안 친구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스스로 즐겁게 한번 해보라고 그러셨습니다. 그리고 해보면은 내가 함께 있다는 걸 느낄 수 있게 해주겠다라고 오늘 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 친구들에게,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칭찬의 말로, 용기의 말로 주님의 사랑과 어, 주님의 어떤 말씀들, 복음들, 기쁨들을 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친구들, 어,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그러면 다음 주까지 안녕!